아, 나 뭐지?
곱슬.
곱슬. JR 유생의 애교는 팬이 아니면 저리 가게 만든다? 아, 뭐지?
JR 유생의 애교는 팬이 아닌 사람도 저장하게 만든다.
아, 맞아. 아, 자, 이 정도면은 이제 안 봐줘도 될 것 같아.
뭘 저장하는데?
이 애교 사진이나 그런 뭔가 애교 캡처 그런 것들을 저장하게 만든다.
캡처 짤이라고 하죠.
비년 유생은 얼어 죽어도 코찔찔이다? 뭐지?
코치질.
코로 시작하는 게 뭐야? 그게 뭔 말이야?
그래.
그러니까 내가 말한 적 있어, 브이라이브에서.
어.
난 추워도 코트 많이 입는다고.
코트는 원래 추울 때 입는 거야. 아니, 코트를 그럼 더울 때 입냐?
앞에서 맞춰. 아니요?
그럼 나 이번 겨울에 패딩 입지 마라.
롱패딩 입지 마. 코트만 입어 그러면.
롱패딩 없으면 안 돼.
그니까 그 말인 거지.
민현 유생아 얼어 죽어도.
그거 없으면 안 되지.
아! 아니, 어떻게 알았냐고.
슥싹 왜 그러는 거야? 오저치고를 주선하여. 이게 뭔 말이야?
평소 옆 동네 고민을
뭐라는 거야 이게? 이게 한국어가 맞는 거야?
민현 유생한 공고는
고답이가 뭐야?
그게 뭔 말이야?
고구마 답답이 유생의 그거를
뭔 말이야?
야, 고구마 100개 먹으면 왜 속이 답답하고?
표현을 답답하다고 하는 거야.
평소에 남은 유생은
왜 한국어를 파괴하는 거야?
마탕
비년 유생을 보고는.
그렇게 아름다운 언어를.
엄청 맛있는데.
꾸안꾸도 알려. 꾸민 듯 안 꾸민 듯.
그게 뭔 소리야?
아, 자신만의 스타일을 추구하는
꾸민 듯 안 꾸민 듯.
꾸민 듯 안 꾸민 듯이 뭔데? 뭔 말이야 그게?
그게 내 거인 듯 내 거 아닌 내 거 같은 거.
K-팝.
꾸민 듯 안 꾸민 듯이 무슨 말이냐고.
나는 꾸미고 나갔는데 다른 사람들은 약간 이렇게 너무 꾸민 처럼 안 보이고 그런 느낌이야.
그러니까.
아, 트레이닝복으로 멋부리는 거?
그런 느낌?
뭔 소리지? 팥붕, 슈붕? 팥붕, 슈붕? 뭔 말이지? 아, 슈크림! 아, 슈크림 붕어빵! 원루가 뭐죠, 원루? 원루 한다는 사람이 많네요. 월급 루팡? 월급 루팡이 뭐야? 월급 루팡? 아, 월급 루팡의 뜻을 방금 알았어요. 회사에서 하는 일 없이 월급만 축내는 직원이라고 <laughs> 인터넷에 써져 있는데 그래도 되는 건가? 월급 루팡 알아요? 뜻 알아요? 월급 루팡? 안다네요. 다음에 제가 우리 원루 소개시켜 드릴게요. <laughs>